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현대차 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사상 최고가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가는 거의 한 삼십만 원 가까이 되는데 지금 한 이십 퍼센트도 채 남겨놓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 상승하는 이유는 다들 아실 겁니다. 첫 번째 실적, 그리고 그 실적에 대해서 더 극적인 주가의 움직임을 보려면 기아를 보셔야 돼요. 자, 기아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대차와 기아는 같이 갑니다. 근데 이렇게 실적을 견인하는 이유가 내연기관차에 대한 판매가 뭐 굉장히 큰 폭으로 늘고 그쪽에 대한 뭐 집중된 뭐 시장성을 뭐 가지고 있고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전기차 일 위 중국 비와이디 점유율 이십 퍼센트 돌파, 현대차 기아 사 퍼센트, 그쵸, 사 퍼센트 증가했다는 내용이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요, 어, 전 세계의 전기차 등록 대수가 지난해 천사백육만 대로 전년 대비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가 됐고요. 여기서 나오는 건 일 등은 비와이디다. 그런데 비와이디는 중국 기업이죠. 그렇죠. 이거는, 어, 사실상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요거는 빼고 봅시다. 그러면 요거 빼고 나서 뒤쪽만 보면, 어, 상황은 완전히 바뀌죠. 그 중에서 현대차, 기아차가 순위권에 들어있다. 내연기관이 끝나고 뭐 아직까지 뭐 끝난 것은 아니지만 내연기관이 종료가 되면서 전기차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새로운 그 헤게모니를 쥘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실적에 대한 증가폭을 보면 이런 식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뭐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늘었다 이것보다, 자, 요거 보시면 됩니다. 이익률, 즉 이익의 질, 그렇죠. 이게 본격적인 성장의 척도가 됩니다. 물론 성장의 척도에서는 지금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친환경차 판매가 늘어나고 그러면서 실적 개선이 나오고 있는데 기존에 있었던 실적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이익에 대한 폭이 굉장히 늘어난다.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미국에서 적극적으로 판매고를 올리기 위해서 가격을 인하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소식 안에서 이익률의 증가폭 보세요. 십이 퍼센트, 어, 십이 점 구, 십일 점 이 이런 식으로 두 자릿수 이익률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현대차도 다르지 않아요. 그렇죠? 현대차가 만약에 뭐 기아차가 같이 따라서 안 가고 현대차가 간다면 제네시스에 대한 뭐 브랜딩이 잘 돼 있다, 이런 것에 대한 호평을 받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현대차, 기아차 모두 다 실적이 이런 식으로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하나예요. 자, 보세요. 요 기사입니다. 여기 내용 보면 지주사 체제, 현대차그룹 주주환원 강화한다. 요 내용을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진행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요것보다 전 개인적으로 요 내용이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고는 있지만, 어, 그런 리포트가 나오더라고요. 저 피비알주 중에서 실적이 나오는 저 피비알주를 공략을 해야 된다. 그쵸? 제가, 어, 주말 영상, 이제 명절 연휴가 되는데 영상에서 제가 리포트 내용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게 왜 쓸모없는 이야기인지. 자, 보세요. 가치주다. 그러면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입니다. 근데 왜 가치주가 주가가 안 오르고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보다도 평가를 못 받는 줄 아세요? 성장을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보세요. 오 년치 봅니다. 십팔 년 일조 천오백억, 십구 년 이조, 이십 년 이조, 그리고 나서 이십일 년도에 가파르게 성장을 했죠. 그런 다음에 이십이 년도 실적이 이십삼 년 초에 나오죠. 그쵸? 여기 이십일 년 오조, 이십이 년, 이때 이십 년과 이십이 년도에 에코프로 실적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됐는지. 자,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이십 년도에 오백오십억 하던 게 이십이 년도에 삼천팔백억이죠. 그쵸? 몇 배 증가했나요? 일곱 배. 그쵸? 그래서 이십삼 년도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주가 어떻게 됐어요? 에코프로와 함께 열다섯 배 올랐다. 자, 이런 식의 상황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뭐 에코프로비엠이 더 좋다, 현대차가 더 좋다, 뭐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주식시장에서 움직이는 게 이렇게 스토리에 맞춰서 가는 종목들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구조가 갖춰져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주가를 볼 때 뭘 봐야겠습니까? 가격을 보자는 겁니다. 가격을. 그쵸? 왜? 자, 기아가 지금 더 강한데 기아가 십이월 달에 신고가 갔습니다. 신고가 갔는데 십이월 달 요때 갔을 때는 어, 일월 이십사일 날 그 발표가 나왔거든요. 정부에서. 그쵸? 그 주주 가치 환원에 대한 부분을 대폭 증가해서 저평가 기업에 대한 부분을 해소시키겠다. 근데 궁극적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떤 식의 방향을 만들어 가야 되냐면 주식 수를 줄여야 돼요. 그러려면 자사주 매입을 해서 소각을 시켜야 되죠. 근데 이걸 강제할 수 없어요. 이걸 하려면 대주주의 이익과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 뭐 흔히 뭐 소액주주들, 그쵸? 소액주주들의 이익이 같아져야 돼요. 근데 이게 같아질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미국은 같아, 같아집니다. 왜? 오너의 개념이 없어요. 기업을 경영하지만 내가 오너는 아니다. 그쵸? 나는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다. 즉 주식회사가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대로 가는 거죠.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오너의 개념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기는 사실상 어렵다. 그러면 여기서 뭐 발표가 나오면 끝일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적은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다. 하지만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뭐가 나왔어요? 신고가가, 그쵸, 기아부터 발생을 했다. 상대적으로 기아의 전기차가 더 많이 팔리고 있다는 내용이 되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현대차의 움직임은, 그쵸, 주주 환원책이 언급되자마자 강세를 보이지만 그것도 기아차가 훨씬 더 강했다. 그렇다는 건 현대차도 좋고 기아도 좋지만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 반영이 먼저 된다는 점을 이용해서 중형급 종목 그리고 중대형급 종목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자. 근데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중대형급 종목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은 중형급 이하에서 놀아야 되는 게 지금은 사실상 맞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어, 여기 보시면요. 코리아 에프티. 여기는 그 제가 실제 그 매매한 계좌에서 거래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코리아에프티 오늘도 상승 마감을 해서 제가 매도는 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십사 년 이월 일일부터 이 일 매수, 오 일 매수, 칠 일 매수 이렇게 네 번을 매수했죠. 그리고 나서 어저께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제 급등 나오고 십사 퍼센트 올랐죠. 그리고 오늘까지도 장중에 십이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 이거 안 팔았어요. 안 팔았습니다. 왜? 현대차 기아차가 탄탄하니까 팔 필요가 없죠. 그쵸? 근데 이런 종목들이 어디부터 간다는 거예요? 신고가부터 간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다. 그쵸? 여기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인데 다 공개를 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제가 매매한 내용을 그대로 갖다 옮겨서 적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신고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강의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보세요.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오 분. 그쵸? 어떻습니까? 장 시작 전에 체결시키겠다는 내용이죠. 자, 내용 한번 보시면 피에스케이 홀딩스. 자, 내용 보면 오늘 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럼 시가부터 공략이 들어갔고, 내용을 한번 보면 이런 식이죠. 삼 퍼센트 상승 출발해서 종가 칠 점 사 퍼센트에 끝났으니까 대략적으로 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서 끝났는데, 제가 여기 보면 매수 평균가 나오죠. 삼만 이천백사십팔 원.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 자, 보시면 제가 시가에 매수했고 고가 찍고 떨어질 때 또 샀습니다. 자, 그러면 매수가 두 번 이루어졌고 추가적으로 상승해서 삼만 삼천 원에 끝났습니다. 오늘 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수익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요건 반도체 종목이고 오늘 반도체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종목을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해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봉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요. 자, 뭐 코세스 뭐 이런 종목들 다 반도체인데 오늘 일 퍼센트밖에 상승이 나오지 않았죠. 근데 이렇게 보면 제가 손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실 텐데, 자, 내용 보시면요. 이때 신고가 돌파 구간에 매수해서 추가적 상승이 나왔고 고가에서 매도 후 떨어질 때 정확하게 제가 매수 시점을 다시 잡아서 매집 중에 있다. 자, 그럼 그때 일월 달에 일월 이십구일 날 어떻습니까? 십오 점 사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빠지고 다시 매수하고 있는 중이고, 이런 내용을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개를 합니다. 뭐 다른 종목 마찬가지입니다. 뭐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보면 신고가 돌파 구간에 공략을 했고 딱 사 일 만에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뭐 아이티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요거는 반도체는 아닌데 오늘 첫날 공략을 해가지고, 그쵸, 신고가 구간 지났고 여기 저가 확인했고 반등 확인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공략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오늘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끝났다. 뭐 다른 신고가 종목도 뭐 제가 매매한 내용이 많아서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뭐 실제 거래한 내용을 이렇게 깔 수는 없을 겁니다. 에브리봇이나 이런 것들 보잖아요. 오늘 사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해서 끝났고요. 실제 제가 매매한 이후에 하나, 둘, 셋, 삼 일 만에 사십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다. 자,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신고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한다. 그쵸? 어떻게, 얼마에, 어느 식으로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피에스케이홀딩스 있죠? 피에스케이홀딩스는 제가 다음 주에, 그쵸? 이제 연휴 시작인데 연휴 이후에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정확하게 제가 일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일 분봉으로 보여드리면, 자, 정확하게 매수 타점 다 나오죠. 시가 매수, 그리고 장중 매수, 그쵸? 확인하고 떨어질 때 다시 매수, 그쵸? 그런 다음에 어, 추가 상승 나왔다. 그리고 신고가 구간, 어, 최고가 달려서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지 사실상 모른다. 자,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정말 가격에 대해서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제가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쵸? 근데 그쵸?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현대차에 대한 타점, 그쵸? 현대차에 대한 타점과 함께 그리고 신고가 매매를 지속적으로 지속할 수 있는 소통방에 제가 입장 링크를 모든 분들에게 제가 어, 요 번호로요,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월 달에 제가 강의합니다. 어, 내용 간단합니다. 신고가 검색기 종목 찾아야 되죠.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대에 잡아야 될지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을 제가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요 내용도요, 내용 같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종목을 찾고 가격을 찾자. 하지만 기간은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린 내용처럼 이 주 안에 끝내야 된다. 그쵸? 요것도 제가 무료 공개합니다. 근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신고가 검색기 수익 모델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고가는 진짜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왜 보는 거예요? 어떤 뭐 주주환원책이 나올 거야 이것 때문에 보는 게 아니라 무조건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보는 겁니다. 신고가 외적인 다른 매매는 정말 나를 좀먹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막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왜 올라요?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미래 가치는 뭐예요? 실적이 좋아지던 부분. 그렇죠? 지금 실적도 좋지만 추가적으로 신고가를 내고 돌파를 하고 시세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건 미래 가치가 좋아지게 된다는 부분이고, 미래 가치는 실적에 대한 부분이라고만 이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실적 당연히 포함되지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미래 가치라는 건 주주 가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주 가치가 우리가 가져오는 돈, 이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실 수도 있지만 주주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외국의 상황, 그렇죠? 해외의 상황 보면 엔비디아 같은 거 보세요. 실적도 좋아지는 과정에서 주식수를 계속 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보세요. 여기 애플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실적이 계속 좋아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계속 주식수를 줄여갑니다. 월봉 보잖아요. 거의 뭐 이 정도면 천국의 계단입니다. 천국의 계단이야. 근데 주식수는 계속 줄어갑니다. 그쵸? 이런 상황을 기대하면서 내가 현대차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거야 이렇게 봐야 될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그 생각을 갖고 있으면 원하는 주주 환경이 될 때까지 내가 그냥 보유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주주 가치를 제고한다는 게 주당 순이익을 높이는 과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쵸? 그러려면 실적이 좋아져서 주당 순이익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실적이 유지가 되더라도 주식수를 줄이, 줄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주당 순이익이 늘어납니다. 그쵸? 분모가 바뀌는 거니까. 이런 식의 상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그러려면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된다. 왜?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건 가격이니까. 그쵸? 어떤 형태로 나올지는 정책 방향이나 현대차의 액션이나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그런데 가격이 먼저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올라가는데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다. 그래서 가격 보라는 겁니다. 돈이 들어갔다는 건 더 이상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 그쵸? 현대차에 대한 타점, 그리고 가격 전략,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있죠. 보유기간에 대한 조율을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대차, 자, 현대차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중에서 현대차에 대한 타점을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 타점이 왔을 때 정확하게 공개를 하도록 하고요. 무엇보다 보유기간은 이 주 안쪽으로 줄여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정말 주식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자, 그리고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신고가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고요. 신고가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월과 사월에 이월 달에는 정책 발표되고요. 사월 달에 총선 있죠. 때 진행되는 신고가 주도주가 있습니다. 그 신고가 주도주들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했을 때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내용이 있죠. 요 내용, 그쵸? 실제로 제가 거래한 내용을 다 보여드렸는데, 자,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그렇고 뭐 완료된 매매 내용을 보면 예를 들어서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오늘 빠지긴 했지만 저는 애초에 일월 이십구일 날 매도를 하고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내용 보면 뭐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그쵸, 오늘 매도해서 사십칠 점 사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고요. 그쵸, 제가 매도를 한 가격보다 더 높게 끝났어요. 그런데 충분히 이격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내가 매수를 다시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매도한 겁니다. 그러려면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그 이해를 돕기 위한 내용을 제가 상세하게, 어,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